뭐 인사할까 말까 하는데 자기가 못 본 것 같다고. 아유, 이 대학교 때.
자, 그러면은 행주산성 둘레길 한번 돌고 오세요. 뭐가?
아, 잠깐만요. 와우, 엔진이 엄청 조용하네요.
음, 그런 거지.
응? 아유. 실내는 뭐 하도 많이 봐가지고.
어디?
이거요, 제네시스 이거.
아, 실내?
아, 요게, 요게 지금 저기 성 사장님 이게 몇 년식인가요?
음. 요즘 이거 이천십구 년.
이천십구 년이면 생산한 지 육 년이 된 거네요.
어.
음, 이게 그 배기량은 삼천삼백 사륜구동.
삼천삼백. 어, 사륜구동. 어.
음, 엔진은 그 브이식스인가요, 이게?
음, 브이식스.
음, 야, 근데 육 년 됐는데 엔진 소리가 엄청 조용하네요.
좋지. 내 혼자만 타고 딴 사람 운전 한 번도 안 했거든. 새 차일 때부터 시작해가지고. 회사, 회사에서 새 차 나와서 내가 받아가지고 삼 년 타고, 삼 년, 만 삼 년 타고 사 년째 조금 접어들고 나서 내가 인수 받았어.
음, 새 차, 새 차. 예, 예, 예. 음, 회사 그 리스 했던 거를요.
어, 어, 돈 조금 내고. 어.
예. 그러면 이거 총 키로수는 얼마나 타셨어요?
지금?
예.
지금 칠만 사천?
칠만? 그러면 뭐 일 년에 만 킬로뿐이 안 타셨구나.
그 이제 회사에서 탈 때는 거의, 거의 뭐, 일 년에 만, 이만 조금 안 되게 이만씩 그렇게 탔고, 내가 인수받고 나서는 뭐, 그렇게 많이 안 굴리니까,
네. 네. 네, 네. 음, 그,
어, 내가, 내가 혼자서 저거 하고 해서, 이 소리도 좋고, 그 다음에 잘 나가.
네. 네, 네, 음,
타면은 코너링이 엄청 좋아.
음. 솔직히 그,
백사십에서 브레이크 안 잡고 코너 돌아도 차가 한 축을 안 쏠려.
어, 음, 솔직히 이거 저기, 그, 고장 같은 거는 뭐 특별히 뭐 수리하신 거는 없어요?
없어. 음, 고장 없어. 고장 날 게 없어. 없어, 없어. 엔진 오일만 갈고, 저, 저기 가면은 저 브루, 블, 블루핸즈 가면은 제네시스 저게 있거든.
어, 블루핸즈, 블루핸즈.
별도 도크가 있거든.
음, 네네.
어, 거기서 가, 가가지고 이제 엔진 오일 갈고 뭐 그러는 거지.
특, 그니까,
브레이크 오일 한번 갈았구나. 난 아직 브레이크 패드도 안 바꾸고 배터리도 한번 안 바꾸고 타이어도 이거 나올 때 이게 이게 미국 그 미쉐린 있지.
어, 음, 네네네.
미쉐린이야.
어우, 그 최고 등급인데, 그러면?
어, 어, 미쉐린. 그 타이어 좋아. 미쉐린 이거 이거 그대로고 그 다음에 스페어 타이어도 아직 한 번도 안 바꾼 거야.
어, 미쉐린,
안, 그 새거 그대로 지금 있어. 미쉐린.
음, 어우, 아유, 당연하죠.
미쉐린이 타이어가 좋아. 음, 음, 비싸.
최고 타이어잖아요, 미쉐린이.
미쉐린 꺼내 하려 그러니까 한 개에 거의 삼십만 원씩 줘야 되더라고.
음, 그렇죠. 어, 한국 타이어는 한 십오만 원, 십육만 원 돼요.
십오만 원, 어, 십오, 십오만 원, 십육만 원 정도 좋은 거 써.
그, 그 이제 타이어 값만 두 배인 거잖아요.
두 배지. 음.
그럼 네 개를 하면 그 금액이 얼마겠어요?
음.
삼, 사, 어?
백 한 백이십, 네 개 하니까 백이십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, 오만 원 줘야 되더라고.
백이십만 원에, 백이십오만 원에다가 이거 타이어 하나 바꾸는데 만 오천 원, 이만 원씩 또 저거 교체비 줘야 돼요.
공인, 공인 받잖아. 교체비 받잖아.
교체비. 교체비 줘야 돼요. 어. 하나도 고장. 그럼 블루핸즈 가면은 거기가 있는 거네요. 그 전용으로 이제 다른 사람들보다 기다리지 않고
다 있어. 어, 이제 예약해서 가는 거야, 이제.
아, 예약해서.
이 블루핸즈는 전국 어디 가나 내 이력이 다 뜨니까 내가 언제, 어, 에- 언제 엔진 오일을 갈았고, 언제 무슨 정비를 받았고 다 뜨니까.
어, 예, 예. 음, 정보를 공유하는구나. 네, 네.
그게 좀 비싸, 블루핸즈가. 그래도 비싸도 뭐,
음, 아, 제네시스만 비싼 건 아닌가요?
아니지, 뭐, 일반 차는 근데 잘 안 들어오더라고, 거기 보니까.
음, 그렇죠.
현대, 현대 저거잖아.
어.
저기, 현, 저기, 지정 서비스 업체잖아.
현대 계열사, 아니, 계열사는 아니에요?
블루핸즈가. 계열사는 아니고. 음, 근데 계열사까지는 아니고, 내 보니까 현대 지정으로 해서 모든 그 엔진오일이나 이런 것도 그렇고 현대 모비스에서 나오는 거, 현대 거 순정품, 그것만 쓰고, 음, 다 그렇더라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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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정, 순정. 어, 순정 쓰죠. 어, 음, 음, 음.
그래서 조금 공임도 비싸고 애들이 친절해. 사람들이.
대기업이니까 이제 거기, 저기도 이제, 어, 이미지가 있죠.
음, 그런 이미지가 또 있잖아. 그러니까 이거 예를 들어서 뭐 저기 저 문제 있어가지고 리콜 이걸 리콜 한번 했었거든. 그때 이게 어 물에 잠기면은 물에 잠기면은 물이 들어가 가지고 뭐 시동이 키박스가 시동이 물이 들어갈 수 있는 우려가 있다 그래서 작년에 리콜 통보가 왔더라고.
음, 리콜을 했었다고요? 어. 아니, 어, 어디가 물에 들어가는 거예요?
아, 차가 물에 잠겼을 때.
음, 아니, 그 물에 잠겨도,
그냥 바퀴 이게 엔진이 완전히 안 잠기고 바퀴 반 이상 이렇게 잠기고 엔진이 조금 잠길락 할 때 그런 게 있다고 그걸 그 리콜을 해야 된다 국토부에서 해서 그때도 블루핸즈 가가지고 그냥 바꿨거든 리콜.
어, 음, 아, 음, 저기구나. 이게 그, 그 공기를 빨아들이는 게 바닥에서 빨아들이는구나.
뭐 뭐가 몇 개 어 어 어 어 뭐 뭐가 그게 뭐 몇 개 어 그걸 막아주는 기능이 뭐 부족해서 그럴 우려가 있다.
흡기, 흡기. 흡기 인테이크가. 어, 어, 음,
그렇게 해서 십구 년서부터 몇 년, 삼 년간인가 생산된 차.
네. 어, 아, 근데 갑자기 궁금증이 생겼는데요.
음.
왜 사륜구동을 하신 거예요?
나?
예,
뭐 사륜구동 이거 뭐 몰라 왜 한 게 아니라 회사에서 처음에 해가지고 줄 때 나한테 줄 때 사륜구동으로 뽑아가지고 이 이걸 준 거야.
응, 응, 응. 음, 아, 등급을 높이려고 사륜을 뽑았구나.
어, 어, 어. 그 힘이 좋아.
힘이, 힘이 좋은데 이제 사륜을 하면 이제 연비가 조금 안 좋잖아요.
연비가 좀 연비는 좀 그 뭐 큰 차이 없어.
연비랑 이제, 예,
고속도로 내가 달리면은 한 십삼 킬로미터까지 고속도로 달려왔고 평균 십일에서 십이 고속도로는.
음, 음, 시내, 시내?
아, 시내는 그래 안 나와. 시내는 팔 킬로미터.
음, 시내 팔 킬로미터.
많이, 많이, 많이 뛰면 팔 킬로미터, 안 그러면 칠 킬로미터야, 시내는.
음, 음, 아, 솔직하시네.
그럼 시내는 잘 올림픽대로 잘 가야 팔 킬로미터고 뭐 맥히고 뭐 신호등 있고 가면은 칠 킬로미터야.
솔직하셔요. 어, 어, 그렇죠. 어,
그래.
음, 음. 그 전에는 그러면 저기, 무엇 하셨어요?
내가 제네시스만 십 년을 더 탔어.
예.
아, 십 년도 십, 한 십삼, 사, 처음에 나왔던 제네시스 있지.
그 전에 비에이치.
어, 비에이치 삼천.
그거는 몇 씨씨 타셨어요?
그것도 삼천삼백이야.
음,
그거를 이 년 타고, 그 다음에 그 비에이치가 신형이 나왔었어.
네.
뒤에 램프하고 이렇게 신형.
네네네. 네.
그게 또 삼 년 타고, 그 다음에 그, 그거, 그것, 그것도 좋아.
어. 그게, 그게 좋았잖아요. 그 다음에 나온 거 엄청 좋았잖아요.
어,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온 게 이제 이거단 말이야.
음.
어, 그래서 이거 타는 거야.
그 솔직히 그 말씀드리면 이제 세 개를 다시 제네시스를 세 개를 타신 거잖아요.
그렇지, 그렇지. 세 개를 탔지.
근데 그 중에서 제일 괜찮았던 거 승차감이나 고장 안 나고 그런 건 어떤 게 제일 괜찮으세요?
두 번째.
아, 그 비에이치.
고장은 한 번도, 고장은 한 번도 없었어, 여지껏. 그것 때문에 고장 나가지고 가서 정비받고 한 건 한 번도 없었어.
음, 뭐 승차감은 어땠어요?
승차감은 이게 좋아.
어, 이게 이게 조금 더 낫고.
어, 어.
음,
그 다음에 이 코너링이나 이런 것도 이 사륜구동, 사륜구동이라서 뭐 그런지는 내가 모르겠는데 동력이 네 군데 다 전달되는 게 이게 이 차가, 이 차가 좋, 어, 이 차가 좋더라고.
네. 사륜구동이라 그렇겠죠, 이게.
이 차가 좋고, 그 다음에 이게 이제
어, 어. 음, 이 오디오는 어딜 거예요?
오디오는 몰라, 나 오디오 어디 건가.
음,
오디오 괜찮던데? 틀어볼까?
음, 네네네. 살짝만요. 볼륨 조금만 한번 올려주세요.
이거 클래식이거든?
음, 어, 좀 깊은 맛이 있네. 어,
그러니까 서서히 빠진 거야.
음, 그렇죠. 어. 성사님 이제 다른 거 여쭤볼게요.
그거
다른 거.
그거는 괜찮지.
자, 이제 그, 뭐 아드님들도 다 이제 잘 크고 계시고, 이제 하는데, 갑자기 있잖아요. 갑자기 그, 그 로또에 당첨돼가지고 백억이 생겼어요. 백억이. 백억이 생겼어요. 자, 이제 진짜 내가 정말 타보고 싶은 차, 죽기 전에 한번 타보고 싶은 차를 사고 싶다. 어?
응.
산다.
응.
뭐 아들들 집 하나씩 다 사주고도 돈이 남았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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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고 나서, 어, 나는 만약에 돈이 진짜 여유가 있어가지고 돈에 구애 없이 차를 한번 사보고 싶으면, 어, 나는 벤틀리.
그 뭘 사고 싶으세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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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돈에 구애 없이 사고 싶다. 사, 벤틀리.
어, 벤틀리 삼억 한 오천 정도가 있어.
벤틀리도 이제 거기 예, 등급 있는데 음,
등급이 있던데. 등급이 있어. 그 벤틀리는 등급 그건 모르겠는데 삼억 오천인가 가는 차 있어 하나. 벤틀리가.
벤틀리 컨티넨탈 지티라 그래가지고요.
음, 나 벤틀리가 좋더라.
이제 아니 그건 또 어디서 또- <laughs> 어디서 보셨어요 또?
아니 벤틀리야 알지. 그렇지.
어?
벤틀리가 좋고 그 다음에
어디서 타보신 차 중에서 제일 좋은 차나 제일 아 이거 정말 차는 정말 이런 거야. 그런 거 생각 아까 뭐 포니도 말씀하셨는데 내 삶의 베스트 카를 하나 딱 뽑아본다면
에이 뭐 내가 차를 뭐 얼마나 많이 타서 베스트카가 있어. 좋은 차 타지도 못하는데.
그러니까 이제 그 범위 안에서 아 이거 옛날에 내가 젊었을 때 탔는데 이건 정말 매력적이었다.
음. 에이 우리, 우리 젊었을 때는 차가 좋은 차가 없었어.
어, 어,
폰이 저 엑셀이 가장 엑셀 나오고 그랬을 때인데 좋은 차가 없잖아.
어,
이런 차가 없었거든. 그랜저가 최고랐었단 말이야 옛날에.
어, 음.
그랜저 삼천 사장들이 타는 차야.
아, 가쿠스 그 각그랜저.
그렇지.
어,
옛날 그 그랜저는 사장님이 타고 대표이사들이 타고 그런 차단 말이야. 그러니까 우리 젊었을 때 차를 갖다가 그런 걸 탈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없었고 사회적인 분위기도 안 됐고 우리나라 외제차 외에는 생산도 안 됐었고 우리나라 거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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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어, 어,
그랬지. 이제 나이 들고 나서 뭐 그런데 역시 내 타보니까 배기량이 큰 게 운전하기가 편하고 차가 큰 게 승차감도 좋고 중후한 게 어, 큰 차 타, 이, 이, 이거 타다가 내가 조그만한 차를 한번 타보고 그만 통통통통 튀어.
어, 어, 음, 네네네네. 그렇죠. 음,
<laughs> 차가 가볍,
음, 휘청이 좀 휘청임도 있잖아요.
아, 가볍고 통통통 튀어.
예. 어, 거동이 좀 가볍잖아요.
그렇지.
어,
음, 이런 거는 이제 출발해가지고 속도 내면 차가 쫙 서스펜스하고 깔아앉거든. 차가.
음, 그렇죠.
음.
어,
그런, 그런, 그런 게 있으니까 사람들이 큰 차 타, 집도 큰 집 사다가 살다가 적은 집 못 가잖아.
음,
똑같은 거야, 차도. 큰 차 타다가 적은 차 못 타.
답답하죠. 어, 어, 어.
답답하고. 음. 그래서 타는.